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중년의 초보 새내기 간호사입니다. 아, 저는 쉰세 살에 간호대에 편입을 했고 올해 이십삼 년도에 쉰여섯 살로 졸업을 하고 현재는 요양병원에서 두 달째 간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는 저처럼 중년이 된 다음에 뭔가 좀 새로운 것에 예, 도전을 해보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하고 음, 같이 도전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고 싶고, 그리고 제가 또 오십 중반이 넘어서 지금 요양병원에 취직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 중년 간호사로 일하면서, 어, 적응해가는 과정이나 이런 거를 함께 나눠보고 싶고 또 조언도 듣고 싶어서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이 채널의 첫 번째 영상이니까, 어, 제가 간호대를 들어가게 된 동기하고 그리고, 어, 학교 생활에 어떻게 적응을 했는지, 그리고, 어, 간호사는 국시가 있잖아요. 그 국시 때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어, 해볼까 합니다. 저는 원래 전공이 유아교육이고요. 유치원에서 아이들하고 같이 생활을 했는데 아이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오십이 넘으니까 정말 같이 놀아주는 것도 힘들고 해서 제 체력이 좀 딸리는 걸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말고 어떤 일을 해볼까라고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어, 저희 유치원이, 어, 요양병원으로 업종 변경을 하는 거를 몇 군데를 보게 됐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아이들을 조금씩밖에 안 놓잖아요. 그래서 유치원은 점점 없어지는 추세고 요양병원은 계속, 어, 증가하는 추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다면은 요양병원에서 하는 일을 좀 알아볼까라고, 어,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어, 하게 된 게 간호조무 학원이었어요. 그래서 간호조무 학원을 졸업을 하고, 어, 간호조무사로 요양병원에서, 어, 일을 하게 됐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저한테 어르신 상태에 대해서 물어보잖아요. 의사 선생님은 솔직히 음, 좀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환자분들하고 대화할 수 있는 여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어, 상담을 하고 의논을 하는 게 간호사인데, 간호사 선생님들은 또 차팅을 해야 되니까 계속 컴퓨터 앞에서 뭔가 일을 하시느라고, 어, 환자분들하고 대화할 시간은 부족하고, 그래서, 어, 조무사 선생님들한테 많이, 어, 여쭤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정말 매 어린이들하고만 생활하다가 학원 일 년 다녀가지고, 어, 현장에서 뛰다 보니까 솔직히 깊이 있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환자분들도 답답하고 저도 답답하고, 그래서 아, 이왕에 어, 이쪽 요양병원에서 일을 할 거면은 좀 더 어, 깊이 있게 공부하기 위해서 간호대를 한번 다녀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좀 고민을 많이 했죠. 어, 간호대가 사 년을 다녀야 되고, 그리고 또 간호대는 실습이 있어서 어, 좀 <laughs> 학비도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사 년 동안 일을 안 하고 어, 지낼 그런 형편도 아닌 것 같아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됐는데, 어, 그래도 일단은 공부를 하고 싶다는 그 갈망이 더 크더라고요. 이런 뭐, 어, 금전적인 문제보다. 그래서 어, 일단은 만학도로 간호조무 학원을 일 년 이상 다니면은 어, 그 경력으로도 어, 지원이 가능하고, 또 직장생활 했던 사람은 만학도로도 지원이 가능하고 그런 제도가 있더라고요, 간호대에. 그래서 제가 일단은 만학도로 저는 지원을 하게 됐어요. 근데 만학도는 고등학교 성적으로 가는데, 음, 그렇게 해서 제가 만학도로 합격을 하고 이제 병원에 어, 올해 학교를 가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거기에 계시는 선배 선생님이 어, 어, 어차피 갈 거면은 편입이 있는데 편입은 삼 년만 대, 다니면 되는데 왜 굳이 사 년을 다니려고 하냐 하면서 어, 편입에 대해서 어, 알려주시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솔직히 전공이 틀리잖아요. 그래서 유아교육에서 간호학과로 편입이 안 되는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 학교에다 상담을 해보니까 아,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또 저희 학교는 제일 좋은 게 편입 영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좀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을 하게 됐던 계기였고요. 이 간호학과는 솔직히 조별 과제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조별 과제는 젊은 친구들하고 같이 어, 하나씩 책임을 맡아서 그 과제를 완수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 처음에 저희가 편입을 해가지고는 젊은 친구들이 저희하고 같이 어, 조별 과제를 하게 되면은 조금 인상을 쓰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솔직히 만학도들이 음, 워드가 됐든 피, 뭐 피피티가 됐든 엑셀이 됐든 조금 능숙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과제를 하다 보면 좀 과제를 못 해낼까 봐 어, 젊은 친구들이 많이 꺼려 했는데, 음, 저희 만학도들이 어, 정말 열심히 서로 어, 조언을 해가면서 과제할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했거든요. 그랬더니 일 년이 지나고 나니까 젊은 친구들이 막 저희한테 어, 이모님, 이모님 하면서 <laughs> 엄청 다정하게 대해주고, 그리고 같이 어, 조별 과제를 하고 싶다고 데려 어, 선택도 해주고 해서 음, 좀 재미있게 어, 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간호학과는 또 실습이라는 게 천 시간을 채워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대학병원으로 실습을 나가게 돼요. 그래서 대학병원에서 천 시간을 채우는데, 음, 처음에는 저희가 실습을 나가면 거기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젊은 선생님들이 많으시잖아요. 대학병원에 그 선생님들이 어, 오십이 넘은 머리가 희끗한 어, 학생이 왔으니까 어, 학생 음, 뭐 이것 좀 해줘 저것 좀 해줘 라고 시켜야 되는데 그게 너무 불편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학생쌤 이것 좀 해주세요 라고 어, 말을 어, 좀 조심스럽게 해요. 그런데 음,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조무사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시키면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게 실습이 아니고 현장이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했거든요. 그랬더니 나중에는 어, 선생님들이 학생 젊은 친구보다 저한테 시키면 제가 더 완벽하게 해가지고 오니까 계속 저만 시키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음, 나중에 이제 실습이 끝나고 점수를 받아보면은 되려 젊은 친구들보다 제가 더 어, 점수를 잘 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젊은 친구가 되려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이모 어, 뭐 나왔냐고 그래서 제가 대답을 해주면은 아 제가 왜 이모보다 못 나왔죠? 라고 하면서 조금 불만을 어, 터뜨린 적도 있었거든요. 이렇게 어, 삼 년을 지내다 보니까 어느새 이제 어, 국시를 어, 보는 시기가 돌아오더라고요. 근데 국시는 정말 공부하는 게 힘든 게 아니고 공부를 하면서 어, 혹시라도 어, 다 붙었는데 나만 떨어질까 봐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때는 도서관 가는 시간도 아까워서 진짜 딱 씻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제외하고는 계속 공부만 하면서 다른 생각을 전혀 안 하려고 했던 것 같고, 국시 공부가 거의 일주일 남겼을 때는 거의 뭐 모의고사를 보면 거의 만점이었는데 그래도 음, 공부를 안 하고 있으면 너무 불안해서 계속 문제집을 들고 진짜 밥 먹고 어, 씻는 시간 제외하고는 문제집을 보면서 지내야 마음이 편했던 어, 그런 시기를 지, 지냈고요. 그리고 뭐 음, 결론은 저희 만학도들이 거의 다 평균 팔십오 점 이상으로 이렇게 어, 합격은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육십 점만 맞아도 되는데 우리가 너무 열심히 한 거 아니야? 라고 서로 이제 뭐, 아, 정말 우리 너무 열심히 했어 라고 조금 억울한 음, 표현을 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친구들이 어, 뭘 그렇게 열심히 해? 어차피 합격률 구십육 퍼센트 넘는다는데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간호대 학생들이 이 국시만큼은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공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의 합격률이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도 제가, 어, 감히 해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졸업을 하고 나서 정말 제가 깜짝 놀란 게 한 가지 더 있었는데요. 어, 제가 졸업을 하고 여기저기 이력서를 냈잖아요. 의료원도 내보고 큰 병원도 내봤는데 정말 불합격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어, 그만큼 간호 인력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도 되지만, 어, 반면에 오십이 넘어도, 어, 간호대 졸업만 하면 얼마든지 취업을 해서 제이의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어, 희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 혹시 지금이라도 뭔가 새로운 도전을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은, 어, 저는 간호대 편입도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clears throat> 제가 가기 전에 고민했던 시간, 그리고 알아보면서 준비했던 과정, 그 과정이 힘들었지 딱 결정을 내리고 나서는, 어, 일단 제 자신을 믿고 무조건 밀고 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도전하기 전에, 어, 그 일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알아보고 준비하는 과정은 필요하지만은 해야겠다라는 결정을 내린 다음에는, 어, 뒤돌아보지 말고 일단은, 음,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중년이 넘어서 뭔가 새로운 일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많이, 예, 도전을 해보시고, 어, 성취욕도 한번 느껴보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어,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